비록 삼성전자의 당기 순이익률이 TSMC에 한참 미치지 못하지만 매출과 당기 순이익 규모를 보면 삼성전자의 매출은 TSMC 대비 4배 수준, 당기 순이익은 1.6배 수준입니다. 그런데 TSMC가 삼성전자보다 시가총액이 1.5배 큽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오리입니다. 올해 초만 하더라도 10만 전자 가자 외쳤던 분들이 참 많았는데 어느덧 2021년 말이 다가오는 오늘 삼성전자의 종가는 78,100원입니다. 10만 전자 외쳤던 분들은 어디서 뭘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제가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저는 심지어 12만 전자 가자를 외쳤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작년 12월 11일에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 중 일부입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차곡차곡 흑역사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부끄럽고 씁쓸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삼성전자의 월봉 차트입니다. 12월에 와서야 희망의 양봉이 우뚝 섰습니다. 감개무량하달까요? 저 포함 많은 분들이 희망을 품고 계실 것 같습니다. 해당 월봉 차트의 연간 실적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매출은 완만하게 성장하였으나 당기 순이익은 등락이 좀 있었습니다. 최근 6개년 당기 순이익률은 9%에서 최대 18% 수준입니다. 증감률로만 한번 봐볼까요? 아래 표는 전년 대비 증감률을 나타낸 표입니다. 2017년에 매출 19%, 순이익 86%의 큰 성장이 있었고 해당 기간 주가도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그리고 증가세가 더뎌지고 주가가 흐지부지하다가 2021년 전년 대비 매출 17%, 순이익 53% 정도의 증가가 눈에 띄네요. 하지만 해당 기간 주가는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2021년 실적이 2020년 하반기에 선반영했다고 해석을 하는 것이 자연스럽겠죠. 그렇다면 오늘 비교해볼 업체인 비메모리 반도체 대표주자 TSMC 실적을 잠깐 봐볼까요? 2020년 코로나 시국에도 전년 대비 매출 25%, 순이익 50%가 증가했습니다. 2021년에도 준수한 성장을 이어가고 있는 중으로 보입니다. 주가도 실적과 함께 큰 폭으로 성장했습니다. 자료 조사 중에 발견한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 회사의 비교표입니다. 잠깐 보시죠. 메모리 반도체는 삼성전자로, 비메모리 반도체는 방금 보셨던 TSMC로 보셔도 좋습니다. 표 아래 부분에 빨간 박스가 보이시죠? 메모리 반도체는, 아니 삼성전자는 수요 변화에 민감하고 비메모리 반도체, 아니 TSMC는 수요 변화에도 안정적이다. 즉 TSMC는 꾸준히 이익 성장을 낼 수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라는 뜻이겠군요. 삼성전자도 이러한 비메모리 반도체에 2030년까지 171조 원을 투자하기로 계획을 밝혔죠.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반도체 산업 육성을 삼성전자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겠죠. 미국의 인텔도 파운드리 진출을 선언하면서 파운드리 공장을 증설하겠다고 하고, 중국도 2025년까지 반도체 자급률을 70%까지 끌어올리겠다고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대만도 TSMC의 반도체 제조 우위 유지를 위한 지원을 할 것입니다. 일본도 뭔가 열심히 하고 있더군요. 삼성전자가 비메모리 반도체를 쫓는 동안 다른 국가의 글로벌 기업들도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든 또는 비메모리 반도체든 무언가 도전을 지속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삼성전자가 이러한 경쟁에서 계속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기존의 삼성전자의 성공이 언제는 쉬웠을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삼성전자가 그동안 이룬 업적을 보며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반도체 투자 성공을 믿게 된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반도체 투자 성공 여부는 나중으로 일단 미루고 주주로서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수준을 먼저 보겠습니다. TSMC 실적을 다시 보면 특이점이 있습니다. 당기 순이익률이 32%에서 39%까지 매우 높다는 점인데요. 삼성전자의 당기 순이익률과 비교하면 상당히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TSMC의 2021년 12월 20일 종가 기준 시가총액은 약 710조 원이며 2021년 추정 연간 실적을 기준으로 보면 PER이 28배 수준입니다. 삼성전자는 12월 21일 종가 기준 시가총액이 약 466조 원이며 2021년 추정 연간 실적을 기준으로 PER이 11배 수준입니다. 상당한 차이가 느껴집니다. 비록 삼성전자의 당기 순이익률이 TSMC에 한참 미치지 못하지만 매출과 당기 순이익 규모를 보면 삼성전자의 매출은 TSMC 대비 4배 수준, 당기 순이익은 1.6배 수준입니다. 그런데 TSMC가 삼성전자보다 시가총액이 1.5배 큽니다. 개인적으로는 납득이 되지 않으며 삼성전자도 충분히 TSMC의 멀티플을 적용받아야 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2022년 삼성전자의 증권사 컨센 실적은 매출 약 300조 원, 당기 순이익 약 42조 원입니다. 기존 PER 밴드를 보면 6.4배를 저점으로 최대 21배 수준까지 도달했었습니다. PER 16.2배를 기준으로 주가 흐름이 이어져가는 것 같아 보입니다. TSMC의 PER이 28배 수준인 점을 감안하면 삼성전자의 PER을 20배 정도로 목표를 삼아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며 14만원을 목표가로 설정해봅니다. 12월 21일 종가가 78,100원이니까 기대 수익률은 약 80%가 되겠습니다. 증권사별 목표 주가를 첨부하였습니다. 최소 87,000원부터 최대 12만원까지 보입니다. 최근 목표 주가를 낮춘 증권사는 보이지 않네요. 각 증권사별 목표 주가와 그 이유를 살피는 것은 항상 좋은 공부거리가 되니까 관심 가는 증권사의 목표가는 한 번씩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목표 주가 14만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자료 정리할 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